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방구석 동화의 레미,
티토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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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구독, 좋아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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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꾹꾹꾹꾹꾹.
아직도 안 눌렀단 말이야. 꾹꾹꾹꾹꾹. 방구석동화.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호랑이도 나를 무서워하지. 우는 아이도 뚜 끝이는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호랑이도 나를 무서워하지. 우는 아이도 뚜 끝이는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아웅.
<laughs> 맛있겠다.
응? 티토야, 너 뭐 먹고 있어?
응? 아, 이거 귤이야. 레미도 귤 먹을래?
아, 아니, 난 괜찮아.
어, 왜 귤 엄청 맛있는데? 레미는 어떤 과일 좋아해?
나는 호랑이보다 무서운 과일을 좋아하지.
호랑이보다 무서운 과일?
음.
음, 그런 게 어딨어?
<laughs> 호랑이보다 무서운 과일은 말이야.
응?
알려줄까?
음, 너무 궁금해.
안 가르쳐줄 거지롱.
아, 뭐야.
<laughs>
말해줘. 말해줘.
알겠어. 그럼 내가 호랑이보다 무서운 과일이 뭔지 오늘의 동화를 통해서 알려줄게. 우리 방구석 친구들도 무슨 과일이 호랑이보다 무서운지 궁금하죠?
궁금해요.
자, 그럼 오늘의 이야기 속으로 슝!
가까이, 가까이 오세요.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옛날 옛날 산속에 작은 집이 있었어요. 그 집은 소 한 마리를 키우며 농사를 짓고 있는 가족이 살고 있었답니다. 이 작은 집은 산속 깊은 곳에 있어서 마을과 멀리 떨어져 있었어요. 깜깜하고 조용한 어느 밤이었어요. 산속에서 발자국 소리가 나네요. 터벅, 터벅, 터벅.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어, 터벅, 터벅, 터벅. 굉장히 무섭고 묵직한 소리가 나네요.
너무 무서워. 으, 어?
티토야, 이거 누구 발자국 소리일까?
글쎄, 토끼는 깡총깡총 가볍게 뛰니까 설마, 설마 호, 호, 호랑이?
맞아, 맞아. 호랑이 발자국 소리였어. 아이고, 하루 종일 굶었더니 잠이 안 오네. 밤이 늦었지만 사냥을 해야겠어. 너무 배고파. 호랑이는 산속을 헤매며 먹이를 찾고 있었어요. 어? 저기 웬 불빛이지? 이 깊은 산속에 사람이라도 사는 건가? <laughs> 얼른 가서 잡아먹어야겠군. 호랑이는 불빛을 향해 달려갔어요. 그 집은 바로 소를 키우며 농사를 짓는 농사꾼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이었어요. 호랑이는 쏜살같이 달려가 단숨에 집 앞까지 도착했답니다. 그리고 집 마당에 천천히 들어섰는데 집 안에서 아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아니, 오늘은 얘가 왜 이렇게 울지? 밤이 늦었으니 얼른 자야 할 텐데. 아이가 계속 울자 엄마는 아이에게 말했어요. 너 그렇게 자꾸 울면 호랑이가 잡아간다. 그 이야기를 들은 호랑이는 깜짝 놀랐어요. 어, 아니, 내가 여기 온 걸 어떻게 알고 있지? 근데 내가 무섭지도 않은가? 저 꼬맹이는 왜 자꾸 우는 거야? 호랑이가 왔다고 해도 아이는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울었어요. 그러자 엄마가 말했어요. 아휴, 호랑이가 잡아간다고 해도 계속 우네. 자, 여기 곶감 있다. 이제 그만 뚝! 호랑이 이야기에는 울기만 하던 아이는 곶감 이야기가 나오자 바로 뚝 하고 울음을 멈췄어요. 뭐야? 나보다 곶감이 더 무섭다는 거야? 이 호랑이님보다 힘이 더 세단 말이지. 도대체 곶감이 누구야? 호랑이는 곶감이 무서워지기 시작했어요. 아, 무서워. 아. 그래, 곶감이 어떤 녀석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망가야겠다.
호랑이는 슬금슬금 조심조심 집 밖으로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누가 호랑이 등에 콩 하고 떨어졌어요. 호랑이는 너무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우와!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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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곶감이다! 곶감이 나타났다! 호랑이는 산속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어요. 걸음 얻어서
응? 곶감이라고?
음.
아니, 곶감은 손도 없고 발도 없는데 무슨 호랑이 등에 어떻게 탄다는 거야?
맞아, 티토야. 호랑이 등에 올라탄 건 곶감이 아니라 바로바로 소를 훔치러 온 소도둑이었어. 하지만 호랑이는 아이가 곶감이 무서워 울음을 뚝 그쳤다고 생각했으니까 곶감이 엄청 힘이 세고 무서운 동물이라고 생각한 거야.
아하. 아니, 근데 소도둑은 소를 훔치러 왔으면 소 등에 타야지 왜 갑자기 호랑이 등에 이렇게 올라탄 거야?
소도둑은 그날 밤 소를 훔치러 지붕 위에 숨어 있었어. 그런데 호랑이를 보고 소인 줄 알았던 거야. <laughs> 그러니까 소를 타고 도망을 가려고 했던 거지.
아, 호랑이가 소인 줄 알았구나. <laughs> 진짜 웃긴다.
음.
멍청한 소도둑. 그래서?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 아, 빨리 얘기해줘.
<laughs> 아이, 알았어, 알았어.
빨리 빨리. 너무 궁금해.
우리 방구석 친구들도 너무너무 궁금하죠? 음. <laughs> 호랑이는 곶감이 자기를 잡아먹으려고 등에 올라탄 줄 알고 계속 도망쳤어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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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곶감님, 곶감님 살려주세요! 제발 절 두고 그냥 가세요, 제발! 호랑이가 빠르게 달려나가자 소도둑도 그때서야 자기가 타고 있는 게 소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아, 아 아니, 소, 소가 왜 이렇게 빨라? 이, 이거 호랑이잖아! 으아! 으아! 소도둑이 놀라서 소리를 지르자 호랑이는 더 더 더욱 더 무서웠답니다. 으, 아니, 내가 왜 호랑이를 타고 있지? 계속 타고 가다가는 호랑이한테 잡혀 먹힐 텐데. 아이고, 어쩌지? 아, 아, 그래! 저기 큰 밤나무가 있으니 저기 매달려서 호랑이 등에서 내려야겠다. 소도둑은 호랑이가 밤나무 밑을 지나갈 때 등에서 내려서 밤나무가지를 있는 힘껏 잡고 대롱대롱 매달렸어요. 호랑이는 갑자기 등이 가벼워지자 달리기를 멈추고 주위를 둘러봤어요. 어잉,
음.
호랑이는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소도둑을 발견했어요. <laughs> 그런데 너무 어두워서 그런지 사람이 아니라 시커멓고 커다란 괴물처럼 보였답니다. 으아! 으아! 곶감이다! 호랑이는 너무 놀라고 무서워서 바닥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호랑이가 바닥에 앉는 것을 본 소도둑도 너무 놀라고 무서워서 소리를 지르며 바둥바둥 거렸지요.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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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호, 호랑이다! 소도둑이 밤나무가지에 매달려 바둥바둥 거리자 밤나무에 달려있던 밤이 호랑이 머리 위로 우수수수수수 떨어졌어요. 으아! 으아! 곶감이 나를 공격하다! 으아! 으아! 도망가자! 따가운 밤송이를 맞은 호랑이는 곶감이 자기를 해치는 줄 알고 불이 나게 산속으로 도망갔답니다. <laughs> 자, 이제 호랑이가 무서워하는 과일이 뭔지 알겠지?
응, 곶감.
정답!
<laughs> 근데 호랑이 진짜 멍청하다. 곶감을 무서워하다니. <laughs>
<laughs> 그러게 말이야. 그때부터 곶감한테 호랑이가 무서워하는 곶감이라는 별명이 생겼다고 하더라고. <laughs> 이제 레미는 곶감 먹으러 가야겠다.
음. 응?
<laughs> 우리 방구석 친구들도 호랑이가 무서워하는 맛있는 곶감 많이 먹어봐요. 어, 레미는 이만 가볼게. 안녕!
어, 나도 같이 가. 나도 곶감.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호랑이도 나를 무서워하지. 우는 아이도 뚜 끝이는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호랑이도 나를 무서워하지. 우는 아이도 뚜 끝이는 나는 나는 무서운 과일. 우리 방구석 친구들, 오늘 같이 들어본 호랑이와 곶감 재밌었나요? 이야!
네.
<laughs> 그러면 오늘도 꿈나무 어린이 독서 통장에 차곡차곡 저금해 볼게요. 호랑이와 곶감 도장 끝!
짜잔! 이 독서 통장은 교보문고 동화나라에 가면 무료로 받을 수 있답니다. 그럼 방구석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레미랑 티토랑 재밌는 동화 함께 들어봐요. 안녕!
안녕!